안녕하세요. 잘들 지내시죠? 다들 피곤해 보이네요. 그쵸? 오목교에 바이크를 입고 시키고 타박타박 걸어가고 있습니다. 진짜 봄인가 봐요. 바이크 부츠 신고 걸으려고 하니까 아, 여간 성가신 게 아닌데요. 왼쪽 뒤꿈치가 조금씩 아프오기 시작합니다. 계획은 바이크를 타고 이곳으로 와야 되는데 역시 계획은 생각대로 안 따라 든다는 한 이제 이곳은 한귀고도 찾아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목적지 스튜디오 방콕원입니다 매일 연습해도 부족한데 아, 요즘엔 커피 만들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커피도 초고 바이크도 초고 멍 때리기 좋은 시간입니다. 구독자 100명이 넘었어요. 이쪽에 오시면 제가 라떼 한잔 드릴게요. 오늘도 라티아트는 생각만큼 잘안 됩니다. 언제 되는 거야? 아, 다시 도전, 왜 어, 조금 조금 나아 보입니다. 앞으로 더될 때까지 화이팅!